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기사 4건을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이게 한날 한 사람이 쓴 기사예요. 과연 어떤 언론사에 난 기사인지 여러분이 한번 상상을 하면서 한번 맞춰보십시오. 자, 첫 번째 기사, 이성윤 또 유임, 윤석열 패싱 검찰 인사. 그러니까 검찰 인사에서 이성윤 중앙지검장은 유임이 됐는데 한동훈을 비롯해서 윤석열 총장의 참모들은 승진도 못하고 직무복귀도 못했다. 이런 내용의 보도입니다. 사실관계도 좀 문제가 있는데요. 일단 논평은 차치하고 다음 기사 보시죠. 친정권 검사 돌려막기, 인사권 쥐고 검찰 통제 강한 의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검찰 인사가 마음에 안 든다는 겁니다. 윤석열 총장 측 시각으로 본 기사죠. 자, 그리고 이 기사가 올라온 바로 직후에 1분 뒤에 이런 내용의 보도가 올라옵니다. 단독, 법무부, 조국팀의 검사 파견 불승인, 추가 수사 어려울 듯. 그러니까 조국 전 장관을 수사했던 수사팀이 익성 관련된 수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정경심 교수 사건에서 일부 위증 의혹에 대해서도 수사를 해야 되고, 조국 전 장관 딸에 대해서도 수사를 해서 기소를 해야 되는데 검사를 추가로 파견해달라고 했더니 안 보내줘서 법무부가 검사를 안 줘서 수사를 못하게 생겼다. 이런 내용의 보도입니다. 이건 한마디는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익성 관련 수사를 검찰이 검사가 없어서 수사를 못했습니까? 의지가 없어서 안 한 거지. 자, 네 번째 기사 한번 보시죠. 그러고도 분이 안 풀렸는지 저녁 8시 넘어서 이런 기사를 올립니다. 이성윤 리더십 잃었는데 무리한 인사. 그러니까 이성윤 지검장을 왜 딴 데 안 보내냐는 겁니다. 자, 어디 기사 같으십니까? 제목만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이성윤 유임, 윤석열 패싱 검찰 인사, 친정권 검사 돌려막기, 인사권 쥐고 검찰 통제 강한 의지, 법무부 조국팀의 검사 파견 불승인, 추가 수사 어려울 듯, 이성윤 리더십 잃었는데 무리한 인사. 조중동 같으세요? 아닙니다. 한겨레 신문 기사입니다. 한겨레 신문 배지현 기자의 기사입니다. 제목도 굉장히 참신하죠. 이 배지현 기자가 오마이뉴스에서 기자 생활 시작해서 한겨레 신문으로 옮긴 기자 같은데요. 전체 기자 경력은 한 4년쯤 된 기자 같아요. 근데 2019년에 국장단 사퇴하라고 집단 성명에 참여를 했던 기자고요. 그리고 올 1월에도 한겨레 신문 젊은 기자 한 40여 명이 또 한 번 연판장을 돌렸습니다. 그러니까 데스크가 친정부 편향적이다, 이런 이유로 연판장을 돌렸었는데 이 배 기자가 여기에 참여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영향으로 사회부장과 법조팀장이 사퇴를 하기도 했죠.
이 성명 내용의 정당성 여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다 차치하고 이 내부에서 기사의 논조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논쟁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어찌 됐든 결론적으로 여러분이 기억하는 한겨레 신문은 더 이상 없습니다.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이 오늘 새벽에 기각이 됐죠. 그랬더니 검찰이 좀 급해진 모양입니다. 조금 무리수를 두고 있어요. 특정 언론에 이 피의 사실을 흘려가면서 언론 플레이에 나서고 있습니다. 영장 기각 사실이 알려진 바로 직후에 오늘 새벽 3시에 동아일보에 이런 단독 보도가 나옵니다. 검찰 백운규 원전 감사 중 청와대 고위직 그리고 여당 의원과 접촉했다라는 기사입니다. 백운규 전 장관이 월선 1호기 조기 폐쇄 의혹에 대한 감사원 감사가 진행 중일 때 청와대 고위 관계자와 그리고 민주당 의원과 접촉을 했다. 감사에 비판적인 시민단체를 동원해서 반발하도록 하기도 했다. 이런 내용의 보도입니다. 이 기사의 출처가 어딜까요? 굳이 감추지도 않습니다. 이 기사 안에서 주어는 검찰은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장소는 영장실질심사에서. 영장실질심사는요, 비공개 재판입니다. 기자들도 방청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나온 검찰의 주장이 영장이 기각되자마자 특정 언론사 기자에게 그대로 흘러들어간 겁니다. 누가 흘려줬을까요? 백운규 전 장관 구속을 해놓고 청와대로 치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청와대로 가는 길목에 허들이 하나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 지금 몸이 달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청와대하고 엮어보려고 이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전에 이 피의사실 공표와 관련해서 추미애 전 장관도 한번 곤욕을 치른 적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10월에 국정감사장에서 신동근 의원이 나경원 전 의원 수사와 관련해서 질문을 했거든요. 이에 대한 답변 과정에서 9월 29일에 서울대병원 그리고 스페셜올림픽 코리아 이 두 군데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했다라는 사실을 답변 과정에서 밝혔는데, 이걸 가지고 야당 의원 그리고 언론까지 나서서 피의사실 공표라고 굉장히 거세게 비판을 했었습니다. 심지어 한 언론은 이 내용을 가지고 검사장 출신 변호사 인터뷰까지 실어가면서 압수수색 날짜를 공개하고 영장 재청구를 검토 중이다 라고 답변을 했으니까 명백한 피의사실 공표다, 이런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보도가 나온 백운규 전 장관에 대한 보도는요, 이런 수사 진행 상황뿐만이 아니고 이 수사 내용까지 공개가 된 겁니다. 이런 식의 이 피의사실 공표는 엄격하게 금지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형사사건 공보 준칙이라는 제도가 있었는데 이게 2019년 연말에 강화가 됐습니다. 그 내용 중에는 기소 전에는 혐의 사실이나 수사 상황 등 공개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문 공보관 외에 수사 검사나 또는 수사관들이 기자들을 이 사건과 관련해서 개별적으로 접촉하는 것을 엄격히 금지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젓이 이런 기사가 지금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검찰 인사에서 이 원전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이두봉 대전지검장은 그대로 유임이 됐죠. 사실 정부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현안 수사는 계속 하게 해줘야 된다라면서 유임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백운규 전 장관을 구속을 시키고 그걸 발판 삼아서 청와대로 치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법원에서 제동이 걸린 겁니다. 혐의가 소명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정치권에서 이거 명백한 검찰권 남용이다, 명백한 표적 수사다, 정치 수사다, 이런 비판이 이제 쏟아지고 있죠. 그러니까 검찰이 이제 똥줄이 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 청와대가 관여돼 있어, 이런 언론 플레이를 하려고 확인도 되지 않는 이런 내용을 언론에 흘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에 대해서 민주당 김용민 의원이 일가를 했습니다. 구속영장이 기각되니 바로 영장 청구 내용을 언론에 흘리는 검찰의 행태를 이대로 방치할 수 없는 지경입니다. 법무부는 감찰에 착수해야 합니다. 피의사실 공표죄로 수사도 해야 할 사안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법무부가 실제로 감찰에 착수하겠다고 하면 검찰에서는 보나마나 법무부가 수사방해를 하려고 하는 거야 이러면서 앓는 소리를 할 겁니다. 그런데 구더기 무섭다고 장을 안 담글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늘 지켜보시면서 당연히 구독을 눌렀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안 누른 경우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이 올라올 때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 모양 알림 버튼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